Blue eyes open wide, side to side, just trying to find it again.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어, 다뤄봤으니까 이제 이 친구 처형을 한번 가봐야겠죠. 이 친구 처형식 어떤 느낌? 백이십오 두 개에다가 백이십육짜리 하나. 맨날 대한민국이야. 대한민국 스트라이커요? 울산? 오, 백삼십구억. 나쁘지 않은 듯? 뭐야 이거? 백이십이짜리 로카? 이렇게 하면 가면 안 되나? 어? 야, 안 되는데? 야, 안 되잖아! 야, 조졌어! 아, 속았어. 아, 아, 아니 누가 아까 나한테 백이십육, 백이십육, 백이십오 넣으면 된다 그래서 착각했어 나도. 아, 저 어쩔 수 없다. 저거 그냥 저렇게 가야겠다. 아니 씨발 왜 자꾸 붙냐? 자, 간다 얘들아. 붙으면 또 몰라. 간다. 눈 가리고 갑니다. 쓰리, 투, 원. 채팅만 볼게. 아, 터졌어? 아, 그치. 야, 말이 안 되지. 어, 야, 이게 붙냐? 안 붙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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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이거까지? 이거 찐막 얘들아? 이거 찐막 가고? 이제 어떻게 해? 아, 나 진짜 하기 싫다. 짜증난다 갑자기. 부푼 느낌. 가봐. 아니 뭐야? 가? 아, 얘들아 미안해. 아, 재물 존나 많이 해서 미안. <laughs> 근데 존나 떨려. 지금 안 줘. 하... 둘, 셋. 제발요. 나이스! 나이스! 샷도 베이비! 나이스! 삼펑 일부세 전설이다 이거야. 나이스! 어차피 터지는 거 왜 이렇게 질질 끌어요? 엿드세요 박현성씨. 네, 엿드시고요. 요거거든. 와, 미쳤다. 인정 여러분들? 와, 씨. 야, 개간지. 야, 스탯 한번 볼게요. 야, 페이스 삼백삼십칠이야. 페이스 삼백삼십칠에다가 슈팅력이 삼백이십일입니다. 패스가 삼백십칠에다가 민첩성이 삼백삼십사, 어, 수비가 이백구십이 정도 나오고 피지컬이 이백구십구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이 안 넘네. 자, 이러면 여러분들 어, 가속이 여러분들 삼백오십구예요. 삼백오십구에다가 질주 속도가 삼백십육 정도 나오고요. 슈팅력이 이백육십삼에다가 결정력이 삼백이 넘었습니다. 중거리 슛이 삼백십사, 위치 선정이 한 삼백삼십육 정도 나오고, 오, 기타 등등 뭐 굉장히 좋아요. 오, 야, 반응도가 삼백칠십팔이야. 얘 이 정도면은 거의 키퍼 수준 아니에요? 와, 맛깔난다. 얘들아, 이거 형이 한번 써볼게. 사삼삼으로 바꿔서 한번 가보자. 사삼삼으로 가서 가운데 주고, 어, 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반칙이죠. 야, 내가 발락의 살벌한 프리킥을 보여주고 가서 절대 못 막죠. 아, 씨발. 아, 잘못, 이건 잘못했다. 어, 좋아요. 가보자. 자, 비켜. 끝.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막아? 자, 좋아. 보고, 나이스.
아우! 네스타 새끼. 좋아. 올라가 가자. 좋았어. 자, 밑에 줘. 빨리 올라가야지. 와! 야, 개지리는데? 야, 여기서 올렸는데 이거를 그냥 내려 꽂네? 어, 뭐야? 이게 발랑 육화? 아, 여기 있구나. 와, 야, 돌았다! 아, 너무 행복해. 파워슛도 굉장히 좀 빨라진 것 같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야, 발랑 육화 너무 좋아. 어때? 나 굉장히 대만족. 이러면은 여러분들 저 이거 굉장히 좀 쌈마이 느낌으로 붙인 거 아닙니까? 발락? 인정 여러분들? 너무 괜찮게 붙인 것 같아. 야, 이제 우리 그러면은 벨링엄이랑 테오만 붙이면 돼. 내가 봤을 땐 두 개 다 붙이잖아? 오버롤도 올릴 것 같거든. 이백육으로? 확실히 육진 나니까 좀 달라. 어, 뭐랄까, 가속 붙는 것도 진짜 빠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좀 개쩔어. 어, 좀 개쩌는 느낌적인 느낌이다. 어, 나 진짜 굉장히 좀 많이 만족하고 어, 전에 할 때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역시 여러분들 파이팅. 아우, 정말 서버 최초는 아니에요. 저희 클랜에도 저보다 먼저 붙이신 형님이 있는데 아마 유튜브 최초일 거예요. 예, 유튜브 최초일 겁니다. 예, 발랑육화는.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저의 이 모든 기운을 여러분들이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진화 다 싹 다 대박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Yeah, yeah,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